皆さんこんにちは、東京ケイちゃんです。実は今はおはようございます。개쭈뻥. 자, 오늘 여러분 제 메이크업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생키잖아요. 데일리 메이크업은 아니에요, 그죠? 그 이유는 어, 사실 오늘 저의 비타민 진영이가 모델 일을 부탁을 해가지고 제가 오늘 오랜만에 모델 일을 하러 갑니다. 너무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요. 진영이가 이제 패션을 전공하는 친구예요. 대학교에서 이제 일본 전국에 있는 학교에서 어떤 컨셉을 잡아서 어, 화보 촬영 같은 비슷한 걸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뽑히면 어, 잡지에도 나오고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자세한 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남자 모델도 온대요. 몇 살이에요? 물어보면 포레버 이십일이라 그래야지. <laughs> 그럼 여러분 이따가 우리는 촬영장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친한 동생의 촬영을 도와주러 왔는데 케이 누나랑 같이 촬영을 하기로 되어 있는데 네, 몰카죠. 잘생기고 멋진 모델이 있는지 알지만 사실 그게 <laughs> 저라는 거. 일단 왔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케이 누나를 마중 나가고 있습니다.
짜잔!
오늘 남자 모델은 바로 써니 형입니다.
야, 왜 말 안 했어? 어쩐지 이게 뭐야 뭐야. 깡습니다 여러분.
남자 모델이에요.
<laughs> 내가 인스타 올린다는 남자 모델 누굴까 누굴까 막 이러면서 다들 좋아하겠구만. 나이스. 어머 어머. 아유. <laughs>
한숨도 못 잤죠.
어, 나 일 분도 못 잤어. 아니 그 정장 차리려고 시작한 대청소가 그다음 생각했어. 그래 씨, 이거 하는 거 방 청소하고 경성이나 불러야겠다. <laughs> 나중에 합방이나 해야지. 씨.
너 나도 어제 못 잤어. 오늘 촬영 내 컨셉이 <laughs> 와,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그거 입으면 약간 살짝 똥배 보여서 가려. 아 그거야 내가 아까 입었던 옷이.
아 진짜?
어때? 김요한 이야기 할 때 입으려고 산 옷인데 이런 걸 어디다 입니? 어떻게 밖에서 입니? 못 입어 이런 거.
일단 어 흰색도 뭐 갖고 왔네?
어 흰색이랑 뭐 베스트랑 자켓이랑 혹시 몰라서.
왜 이렇게 바리바리 싸웠어 이 누나.
너 이거 잘해야 네가 뭐, 뭐 한다며. 상, 일 등 하는 거 어쩌고저쩌고 한다며.
응? 아유 나는 그냥 누나랑 형 사진 찍어보려고 내가 오늘 사실 부른 거야. 상 다 집어치우고 난리 빤스지.
야, 그래도 이왕 찍는 거 써먹을 때 있어야지.
그니까 너 일 등 하면 좋지. 아 이것도 우리 잡지 나오니까 <laughs> 일 등 하면.
일단 처음에 입을 거는 그거랑 입으면 될 것 같아. 좀 쉬세요.
어, 이거, 이거 나오면 안 되죠.
어머.
이거 나 여기.
어머 너무 대놓고 제가 브라를 이렇게 너무 죄송해요.
<laughs>
아니, 브라는 창피한 게 아니에요. 막
여자들의 액세서리지 뭐.
한마디.
아우, 두 분 얼굴 쓰시려고 다 빨고 왔어. 흰색 보이지 지금? <laughs>
세상 쓴 적 없는 듯이 <laughs> 그러시네.
누나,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아?
응? 콧물이 나지?
응.
아이씨. 아, 콧물 나. 잠시 어떡하냐? 저 골쩍거려서 미안.
아니 그게 아니라 누나 안 더워?
아니, 아, 나 그거 있어. 그거 딴 거 있어. 딴 거 있어. 그거
뭐?
이거 포에버 거든.
더 얇은 거 있어.
나 맥, 나 맥도 갖고 왔어.
근데 이거 좀 좀 심한데 어떡해?
아, 안 심해. 괜찮아. 앉아.
아니 이게 사진으로 완전 잘 보인다니까?
어, 앉아.
아, 복대하고 올걸.
뭐 복대?
<laughs> 아니 복대 아니 하는 말이지.
아니야. 티 안 나, 누나. 나도 앉아있고.
난 사실 내가 찍고 싶은 게 하나 있긴 있는데 좀 너무 세, 그 컨셉이.
응, 상관없어.
해보자 그럼.
응?
어, 해보자.
근데 누가 다리를 벌리는 게 문제야.
내가 볼게. 아, 뭐, 뭐, 뭐.
아니 어떻게 어떻게 찍어야 이쁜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작은 게 내가 내가 벌리는데 내가 벌리는다.
다리를 벌려가지고 한 사람이 다리 밑에 사이에 들어가서 누워주시면 돼요.
다리 사이에 들어간다고요?
네. お願いします.
아, 의자 있네.
어깨 동무 하실게요. はい、では行きます。 어, 형 다리 그냥 쭉 뻗어. 살짝. 둘, 둘 붙여.
이건 최대한 얘, 얘 가리켜.
올려, 세워. 다리. 아니, 그거, 그거, 그 반대 거.
이렇게? 이거?
아니, 딱 구십 도.
아, 이렇게?
어, 그리고 그 발도 올려. 아니, 아니, 아니.
여기다?
이걸 이렇게?
이거 이렇게 올려서?
<laughs> 어, 아니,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어, 진짜 韓国語で説明できないけど。 어? 이거, 이거, 이거.
写真を見せ て。そっちの方 が早いから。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아, 이거를
あー、あー、なるほどなるほど。
이걸 설명하는 こんな感じです。おい。おい。良いと思います。 OK です。
오케이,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끝이야?
응, 이따가 다시 와서 찍어야 돼. 한번 볼래? 누워서 찍은 이런 느낌으로 많이 나왔어.
우와, 이쁘다.
어.
이거 선물해주고 싶어서 내가.
우와.
어떠세요?
어, 좋은데?
괜찮다.
그 후에 찍은 것도 이것도 베스트 컷. 누나, 누나가 이빨 나온 거 있었는데, 아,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 베스트 컷.
어, 이거, 이거, 어, 웃는 거 괜찮다.
이거.
야, 어머, 신부부 같지 않아?
되게 연상연하. <laughs> 되게, 어.
하나, 둘. 누나 지금 움직이지 말고 왼쪽 머리 한번 넘겨봐. 잘 나온 것 같은데?
응?
음.
어, 동생이 너무 예뻐.
아, 진짜 다들.
미치겠다. 역시 아이돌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솔직히.
이상한 소리 합니다.
다음에 살 빼고 만나요, 여러분.
눈높이 같은데.
<laughs> 다음에 살 빼고 만나요.
눈높이가 같은데.
<laughs> 여러분 힐이에요.
근데 이거
어머, 잠깐만.
소문내지 마라, 너 먹었다고. 알았어?
잠을 못 잤어.
<laughs> 저 잘 못 잤어요, 여러분.
잠을 못 잤어.
죄송합니다.
잠을 못 잤어.
내가 움직일게. 누나 움직이지 말고 위로 한번 쳐다봐.
야, 나 근데 너무 아, 근데 진짜 안 찍어도 되는데 나 안
아 빨리 빨리.
<laughs> 불만이 많네.
그리고
맞아, 우리 이러고 있을 끝내는 거 아니야?
이거는 메이크업이랑 콜라보한 건데
아.
아,
헤어랑 이제 메이크업.
아 근데 이런 것도 해보고 싶다.
진짜.
근데 이번에 졸업 작품이 그런 거야. 그래서 내가 형 누나를 일단은 섭외를 했고, 형 그때 일본에 있으면 그때 같이 해.
아 그래?
어, 나 써니 같이 하게 해줘.
하자 하자. 약간 좀 개기한 거 있잖아.
이번에 같이 찍.
기묘한 얘기 하는 거.
이번에 이번에 이제 이제 만든 건데,
<laughs>
우와.
그래서 이제 나가면 진짜 이렇게 나가버리는 거.
옷 갈아입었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저랑 누나랑 눈이 같은 위치에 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하이힐을 신었고요, 여러분.
<laughs>
그거 이해.
こんにちは 했습니다. こんにちは.
<laughs> 오하요고자이마스.
こんにちは 눈인사.
안녕.
안녕.
깡스. 깡스. 예.
그러니까 사진 자체가 락이 돼, 락이 돼.
어, 날라간 거 아니야? <laughs> 날라간 거 아니야?
다시 옷 갈아입으실게요.
<laughs> 다시 웃고.
<laughs>
컴퓨터로 봤을 때는 사진 사진 자체가 락이 돼 있어.
집에 가서 해봐.
집어서 카톡으로 옮길게요.
저에게는 편집본만 주세요.
저의 저도요. 편집본 주세요.
<laughs> 자기감이 드니까 편집.
네. 아, 뭐 됐어. 얘 얼굴 건들지도 마요. 얘 거는. 얘는 얼굴 건들지 마. 맞아.
아, 할 것도 없는 거야 집에서.
자, 나도.
<laughs> 그 좀 바꿔라.
내 맘이야.
아까 자꾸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제 핸드폰이에요.
나 저런 게 있는 것도 얘 때문에 알았어.
나도 없, 난, 난 소리를 꺼놓는 건데.
어, 나 뭐 어떻게 하는지 몰라. 어.
알람 한번 들어보실까요?
난 거기에 들어가 보질 않아.
나도 저거 어떻게 들어간지도 몰라.
알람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안 좋은 말이에요, 여러분. 한 명은 화장실 가고 한 명은 여기 있고. 아, 병선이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 우리 써니가 맵식스 깡스 채널입니다, 여러분. 머리 붙인 것도 티나네. 괜찮아요. 어차피 집에 갈 거니까 잘 보일 사람도 없어요. 끝. 나는 근데 너가 더 <laughs> 다시 꺼. <laughs> 나는 근데 아까 진짜 너라서 너무 기뻤어.
누나가 기대한 모델은 우리가 아닐 텐데 막 이러면서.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깜짝 놀랐는데 너라서 너무 반가웠어. 진짜, 진짜 진심. 그래서 올해, 올해 첫 서프라이즈였어.
<laughs>
세상 그렇게 첫 서프라이즈다. 서프라이즈 좀 해줘야.
<laughs> 열 시에 온다, 열 시 나가려고 했어. 근데 갑자기 남자 모델이 좀 늦는다는 거야. 내가 어 이상하다. 같은 학교 친구라면서 왜 굳이 이렇게 피고까지 가야 되나? 그랬어. 그래서 나 열 시 반에 와, 열 시 반에. 알았어. 그래서 딱 택시를 이제 잡았어. 사십 분부터. 근데 없는 거야, 콜택시가. 그래서 어플 지웠다가 다시 깔았다가 지웠다가 다시 깔았다가 막 계속했지. 근데 이십팔 분에 온다는 거야. 내가 아홉, 거의 열 시 정도에 했는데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캔슬 두 번 하고. 근데 그게 또 계속 이렇게 캔슬하시면 나중에 아, 이렇게 어, 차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안 된다고?
막 이렇게 뭔가 기록에 남나 봐. 그래서 아 모르겠다 씨 취소 두 번 하고 나와서 잡았지. 근데 없을 줄 알아. 진짜 너 남자 새끼가. 안 좋은 말이에요, 여러분. 막 지가 먼저 앞에 가가지고 택시를 잡는 거야. 근데 어떤 년 또 저기 앞에서 나, 집에서 나오자마자 택시를 잡고 그래서 이래가지고 근데 다행히 와가지고 잡았지. 너무 빡쳤어. <laughs>
이것만 조금 답 나오면 돼.
저희는 블루보틀에 잠깐 놀러 왔고요. 그리고 저희는 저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 우리 진영이가 커피 사준대요. 커피랑 쿠키랑 먹고 저는 집에 갑니다.
블루보틀 빠빠.
그럼 우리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